과거를 제대로 알아야 미래가 보인다. 나 때는 말이야.
K뉴딜로 달라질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 곧 다가올 미래를 읽는 남자,
라떼남 최대환.
곧미남 홍기빈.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 때는 말이야. 과거를 소환하는 남자 라떼남 최대환입니다.
곧 우리 앞에 다가올 미래를 읽는 남자, 곧미남 홍기빈입니다.
대한민국 혁신 성장을 위한 범국가 프로젝트 K뉴딜에 대해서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리는 쉽게 말해 K뉴딜 시즌2. 이번 주에는 그린 스마트 산업단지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자, 산업단지, 줄여서 우리가 산단 이렇게 부르는데 제조업의 근간이자 강소기업들의 요람이죠.
그렇죠.
예전에는 산업단지라고 하면 막 굴뚝에서 연기가 붕붕붕붕 나고 그래야 뭐 일하는 것처럼 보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공장에서 발생하는 각종 화학약품들의 그 냄새, 장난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K뉴딜로 새롭게 변하게 될 이 그린 스마트 산업단지, 이건 기존의 산업단지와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예, 그 산업단지라는 말씀을 제가 조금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19세기 말 20세기 초에 그 2차 산업혁명이라는 사건이 생기는데요. 이때 경제학 용어로 규모의 경제라는 게 나타납니다. 이왕 생산할 거 아주 크게 만들어가지고 왕창 왕창 찍어내자라고 하는 패러다임으로 전환하는 게 2차 산업혁명이었어요.
네.
그때부터 공장이 어떤 모습으로 바뀌냐면요. 도시 하나가 공장 하나가 됩니다.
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포항이라든가 울산 같은 도시들, 창원 같은 도시들이 그렇게 만들어졌는데 요걸 우리가 산업단지라고 합니다. 단지, 이 플랜트라고 하는 거죠. 여기에 근데 그 명암이 있어요. 서양에서 한 200년 걸리는 산업화를 갖다가 한 50년 만에 해버렸거든요. 고정자본이라고 하죠. 무슨 공장 기계든 갖다 놔가지고 하여튼 산업단지를 이루어야 된다. 이거에 너무너무 정신이 팔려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게 우리가 뭐 정신없이 달려온 몇십 년이었는데 이렇게 해서 요 좁은 면적이 어마어마하게 구성된 이 산업단지들을 갖다가 오염이라든가 이런 부정적인 면들을 고쳐가지고 21세기형의 산업단지로 바꾸는, 그래서 디지털하고 연결을 해서 바꾸는 게 이제 스마트 산업단지다.
때가 됐군요.
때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을 책임져온 산업단지, 그동안 어떻게 변해왔을까요? KTV 아카이브 영상으로 구성한 K-뉴딜 뉴스거든요. 목소리 좋다고 난리들입니다. 네, 함께 보시고 얘기 계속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뉴딜 뉴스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을 이끈 산업단지가 어떻게 발전해왔는지 알아봅니다. 1967년 4월 서울 구로동에 우리나라 최초의 공업단지인 수출산업공단이 문을 열었습니다. 당시 기술과 자본이 부족했던 우리나라는 경공업을 주력으로 삼았는데요. 대표적인 품목은 섬유와 신발 그리고 가발이었습니다.
1960년대 미국에서 영화산업이 발전하면서 품질 좋은 한국산 가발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 가발 수출만으로 1억 불을 벌어들였고 세계 1위 가발 수출국이라는 타이틀을 얻기도 했습니다. 1960, 70년대 우리나라의 빠른 산업 발전과 근대화 이면에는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공부하며 하루 12시간씩 일했던 여공들의 피와 땀 그리고 눈물이 서려 있습니다. 1970년대부터는 경공업 위주의 산업에서 중화학공업으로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특히 20세기 산업의 필수 재료인 석유와 철강 산업에 심혈을 기울였는데요. 울산과 여수에 설립된 정유공장은 우리나라의 자동차 산업과 조선 산업을 이끄는 원동력이 됐습니다. 이 당시 산업역군으로 불리던 기술자들은 1등 사윗감으로 꼽혔죠. 1973년 12월 준공된 경북 구미공단에는 전자공업단지가 형성됐습니다. 컬러 텔레비전과 라디오, 계산기 등 각종 전자제품을 만들어 한 해 동안 4억 불의 상품을 수출하기도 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공장 근로자들은 작은 부품까지 일일이 수작업으로 조립을 해야 했습니다. 1980년대 들어 산업용 로봇과 자동화 시스템이 개발되면서 사람 대신 기계가 일하는 시대를 활짝 열어젖혔습니다. 덕분에 제조업의 평균 노동시간은 주당 53시간에서 48시간으로 줄었죠. 1990년대 한국의 수출 품목 1위는 반도체였습니다. 우리나라는 반도체 산업에 뒤늦게 뛰어들었지만 과감한 투자와 기술 개발로 세계 반도체 시장 점유율 1위를 달성했고 오늘날 대한민국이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가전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 발전을 이루게 한 초석이 됐습니다. 짧은 시간에 고도 경제 성장을 이루게 한 경제 발전의 요람 산업단지, 과연 어디까지 발전할까요? 지금까지 K-뉴딜 뉴스 라떼남 최대환이었습니다. 구로공단의 모습이 정말 빛과 그림자가 다 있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죠. 당시에 그 여공 누나들. 저 중학교 때 마산의 수출 자유지역이라고 있었습니다.
네.
거기에 아침에 등굣길에 버스를 타면 갑자기 누나들이 엄청나게 타서 콩나물 시루처럼 됐다가 그 수출 자유지역 앞에서 썰물 빠지듯이 다른 버스가 텅텅 빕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 누나들이 바로 대한민국 산업 발전을 이끌었던 주역들이었던 것이죠.
우리 잠깐 그 지난 50년을 돌이켜볼 필요가 있어요. 60년대에는 우리가 어떤 지경이었느냐, 어떻게 해서든 조그만 공장 하다못해 미싱 기계 하나라도 구해오느라고 혈안이 돼 있을 때예요.
네.
질소 비료 공장 같은 거 있죠?
네.
그게 일본에서는 노후화돼가지고 버리는 기계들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이것저것 따질 때가 아니니까 쥐가 죽을 미싱질 박음질을 해서라도 그걸 팔아서라도 그 시드머니를 만들어서 그 기계를 사오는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그 전까지는 선진국이 하던 걸 갖다가 따라하고 그 다음에 하던 기계를 가져와서 그걸 더 싼 값에 만들어서 수출하는 걸로 이렇게 재미를 보는 식이 이게 80년대 패러다임이었는데 우리의 위상이 이제 옛날 같지 않습니다.
그렇죠.
세계 경제를 선도한 나라가 됐으니까 우리가 좀 더 선진적이고 좀 더 앞서 나가는 기술을 하는 그런 공단과 산업을 만들어야 된다. 공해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에너지 전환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요. 산업단지가 있는 지역과 아닌 지역의 일자리 불균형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이냐. 이런 문제들을 총체적으로 풀 수 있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이제 그 디지털과 결합된 스마트라고 하는 방법이 이제 차용이 되는 거죠.
네. 자, 우리가 아시다시피 한국판 뉴딜이라고 하면 그린 뉴딜, 디지털 뉴딜 이렇게 두 가지 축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스마트 그린 산단은 자세히 뜯어보면 디지털과 그린이 둘 다 들어갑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것을 구현을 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영어로는 인풋과 아웃풋이라고 그러고 우리말로 하자면 투입과 산출이라고 하는데 이 산업단지 안 전체로 들어가는 투입하고 산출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항목을 다 총체적으로 관리를 하는 겁니다. 드론을 띄워서 전체 그 산업단지가 어떻게 굴러가는지를 실시간으로 파악을 하고 그걸 인공지능하고 결합을 시켜서 어떤 투입물들이 어떻게 바뀌어서 어떻게 산출물로 바뀌는지를 실시간으로 파악을 해야 옛날식의 그 어두운 측면이 있는 그런 산업단지를 벗어날 수 있게.
그러니까 산업단지가 아까 처음에 하나의 도시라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촘촘하고 치밀한 도시 계획에 의해서 그 산업단지 하나가 마치 그 유기체처럼 생명체처럼 그렇게 돌아가게 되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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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은 비유입니다. 아주 좋은 비유인데 왕십리 똥파리라는 말 혹시 아십니까?
그 형님은 잘 모르겠는데요, 누군지. 네.
그 왕십리에 그 커다란 분뇨 처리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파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생긴 말이에요. 이게 말하자면은 도시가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들어오는 물자가 있으면 나오는 쓰레기라든가 분뇨를 어떻게 처리할지를 처리해야 이게 사람이 살 수 있는 도시가 되잖아요. 그럼 산업단지도 생태와 연결될 수 있는 하나의 도시로서 관리를 하자. 그래서 우리가 드론도 띄우고 인공지능도 만들고 이게 스마트 산업단지입니다.
그렇군요. 그린 스마트 산업단지. 그린, 일단 깨끗해진다.
예.
친환경적이 된다.
예.
그죠? 그리고 스마트, 효율이 높아지고.
예. 예.
그렇죠. K-뉴딜 사업으로 전국에 있는 스마트 산업단지 7개를 스마트 그린 산단으로 전환을 하고요. 오는 2025년까지는 추가로 8군데를 추가해서 15개까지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자, 우리는 또 이 화롯가 앞에만 앉아있는 제작진이 아닙니다. 그린 스마트 산업단지가 지금 현장에서 어떻게 구축돼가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저희 제작진이 다녀왔습니다. K-뉴딜 현장을 찾아서 함께 보시죠.
이곳은 저희 대모 공장의 전체적인 제조 운영 상태와 그다음에 설비의 어떤 그 정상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관제센터입니다. 공장에서 각각의 그 기기들이 어떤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으며 이게 정상인지 비정상인지를 파악을 할 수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런 에너지 소모에 따른 어떤 환경오염, 특히 그 온실가스들의 배출량도 추정을 통해서 어떤 공장에 제공해 줌으로써 우리 공장이 환경에 끼친 요소가 지금 어느 정도의 수준에 와 있는지도 같이 개별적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AR 기술이 그 제조 쪽 스마트 산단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사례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저희 작업자가 지금 어떤 특이한 글라스를 쓰고 작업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작업자의 눈에는 지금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이 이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부품을 가져와야 될지, 이 부품을 어디다 끼워야 될지, 그다음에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여기 있는 정보들로 가이드를 받고 있습니다. 사람들 간의 기술적 격차들을 조금 더 좁히는 데 역할을 해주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MI라고 하는 무인 운반차가 지금 물건을 가지러 가는 공장이고요. 자율주행 기술과 동일한 기술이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목적지에 있는 기구 구조물을 정밀하게 스캔을 해서 내가 물건을 뜰 때 떨어뜨리거나 혹시 걸리지 않게 위치를 정확하게 잡고 있습니다. 저희 공장 내에 그 데이터를 수집하는 5G 통신을 연계해주는 중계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런 기기들은 설비에 붙어서 그 설비가 지금 건강한지 건강하지 않은지에 대한 여러 가지 지표 데이터들을 수집을 해서 5G 단말기로 전송을 해주고, 이 단말기가 중계기, 그 중계기가 관제센터로 감으로써 원격에서 공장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반월시화 산단을 4차 혁명 시대에 걸맞는 첨단 제조산업단지로 대전환하는 것입니다. 스마트 공장을 확대하고 산업 데이터를 활용해서 기업의 이익을 극대화하도록 돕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또 이 친구를 만나고 말았습니다.
예.
너 잘 만났다. 데이터 댐.
<laughs> 예.
아, 저것이 저렇게 무리 없이 돌아가려면 거기에 입주해 있는 각 기업들의 에너지, 물류, 환경, 안전, 교통 모든 정보들이 데이터 댐으로 종합되고 그 데이터들을 다시 입주 기업들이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이게 또 돼야 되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까지는 우리가 그 산업사회를 생각할 때 도시하고 농촌하고 공단이라고 하는 삼분법이 있었죠.
아, 그렇죠. 도농공 이렇게 얘기를 했죠.
예, 그렇죠.
네.
도시는 여기서 뭐 그냥 빠글빠글 하는 데고, 농촌은 농사 짓는 데고, 공단은 그냥 그저 폐수 쏟아져 나온 데고, 이게 소멸하는 겁니다.
네. 일하는 공, 네.
데이터 댐을 같이 사용할 수 있게 되면요, 도시하고 농촌하고 공단의 차이점이 사라지면서요, 이제 비슷한 공간이 돼요. 그래서 공단 지역이라 하더라도 폐수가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농업이 가능합니다. 공장하고 그 농업 지역이 공존하게 되고요. 어디 가서나 친환경적이고 어디 가서나 생산적인 그런 사회를 살 수 있죠.
푸르른 산업단지가 나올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렇죠. 효율적인 농업단지가 나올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첨단 제품을 생산하는 농촌, 이게 또 가능해지는 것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고부가가치 그 생활 지역이 가능해집니다.
아, 그렇습니다.
오늘은 그린 스마트 산업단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말이죠. 저는 그린 스마트 산업단지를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초강력 건전지를 장착한 슈퍼거위다. 많은 황금알을 낳아줬습니다. 우리에게 산업단지가요.
맞습니다.
그런데 너무 노후해지고 이제 좀 힘이 빠졌습니다.
예. 네.
이때 에너자이 땡 정말 21개, 정말 22개 몇 개까지 나왔지?
예. 예.
다시 이게 가능해진다는 것이죠.
아.
우리를 먹여 살릴 슈퍼 거위가 탄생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홍 소장,
이게 바뀐 것 같은데 이게 선생님이 그 저 경제학자처럼 말씀을 하셔가지고, 예, 저는 그 좀 반대로 좀 구수한 비유를 하나 드리려고 그러는데, 방앗간이 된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요게 영어로는 이제 mill, 그 MILL mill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렇죠.
처음에 산업혁명이 시작될 때 이 밀, 그러니까 이 방앗간이라고 하는 게 공장이라는 뜻으로 처음 쓰였을 적에 윌리엄 블레이크라고 하는 시인의 유명한 시가 있어요. 악마의 맷돌이다. 매연을 토해내고 노동자들을 지치게 만들고 동네를 완전히 박살을 내버리는 악마의 맷돌이 공장이다라고 해가지고 저주스러운 단어로 쓰였는데요. 원래 방앗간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물레방아 이렇게 물 흐르면은 그냥 쿵덩쿵덩 하면서 그냥 찧어지고 친환경적이면서 사람들의 삶하고 어울리면서 또 우리 삶의 일부분으로서 다가오게 되니까 이 스마트 산업단지는 저는 더 이상 윌리엄 블레이크 말처럼 악마의 맷돌이 아니고 이젠 방앗간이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다시 친환경적인 방앗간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그렇죠. 산업단지가 방앗간이 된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구수합니다. 네. 쉽게 말해 K-뉴딜. 다음 주에는 그린 리모델링이라는 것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라떼남 최대환이었고요.
곧미남 홍기빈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즌2가 이제 몇 회 남지 않았는데요. 몇 회 안에 과연 곧미남이 꽃미남이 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십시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구타를 많이 당한 가전제품 뭔지 아십니까?
테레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안 나오면 그냥.
그런데 신기한 건 맞으면 또 나옵니다. <laughs> 너무 신기한 일이었죠.